안녕하세요. 지금 태풍이 와서 정전이 됐어요. 정전. 지금 불 안 켜집니다. 불이 안 켜져요.
물 돼?
물은 상수도야. 전기하고 관계없어. 그거는
지금 저희가 그 가스레인지가 없어서 가스 버너로 늘었습니다.
우리 집 샤워장 하나 만들어.
지금 와이파이 터지는 건 다 안 되고요.
엄마 이거 또 어떻게 놨어?
<coughs> 저쪽에 창고 같은 게 우리 집에 있거든요. 저쪽이 문짝 하나 날라가고 지금 밀렸다고 합니다.
커피 어떻게 먹어?
어쨌든 마이삭 때문에 진짜 하나 더 온다는데 예술이네.
지금 이 사태가 나는데 예술이라는 단어가 나오냐?
앞쪽은 별로 그게 없는 것 같은데. 아침엔 바람이 엄청 불었는데 젤리씨
응. 왜?
맛있어 보이네요.
응, 맛있어. 그리고 지금 이 시국에 이 사태가 나는데 뭐 예술이란 말이 나와요.
얼굴 나온다.
맛이 예술이네.
예술이란 말이 나옵니까?
나옵니다.
모자이크 처리할 거니까 그냥 말해보세요.
맛있습니다.
네, 가만히 있고 모자이크 하기 힘들어. 아, 진짜. 아이씨. 밥솥도 안 되고.
찬밥밖에 없어.
지훈, 우린 먹었으면 정리해.
지훈아. 알았어.
어? 와우.
그건 한 명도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되지.
아. 전기가 안 될까 다 안 되고.
고스톱 할래?
싫어.
하나만 모르지.
아빠한테 배운 거.
재밌어? 돈만 안 걸려.
와. 뭐냐 진짜. 화장실도 안 되나?
아빠 나랑 고스톱 하자.
머리도 해야지. 컴퓨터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돼.
번호도 없어.
내 얼굴 나올 뻔했네.
다 돌렸잖아.
아빠. 어?
지금 나갈 수도 없어요.
그니까 고스톱 하지.
공기에 빠지더니 공스톱에 빠졌어. <laughs>